아, 다 잡았다.
8월 3일 몇 일이지?
월요일이에요, 월요일.
월요일? 나쁘지 않아. 아깝다. 까비.
원래 차이 나서.
아, 아쉬웠다.
까비.
김소연이 누군데? 나이스풀 064 0645.
아우, 라인전 이거. 아. 어. 원딜 차이. 아. 아. 아, 근거리 좀 그만 받아먹어, 이지야.
케이틀린 노플이죠?
얘도 노프림.
<laughs> 이제 왜 잔뜩 졸아가지고 전멸써.
아이, 딜러 망겜이야, 이거.
양, 뭐 이렇게 말이 많냐? 그냥 쌤 하고 가면 돼. <laughs> 자르반 <laughs> 부인구직에서 사람 구해가지고.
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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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
따라리라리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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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 짝짝 따라리라리라리.
얘 잘 피해.
왜? 안 할 거야. 하자. 해도 되겠구만.
우와, 개섹시해. 이거지. 이게 서포터 초아의 파이크.
그래서 얘기해줘도 몰라.
왜냐면 초아님은 본인이 연예인이시다.
뭔 개똥.
죽어라 제발. 까비.
웅덩이 안에서 조냐 써지는 거 너무 사기인 거 같아.
그니까.
좀 에이! 좋은 거 씁시다.
예! 컴퓨터도 저랑 같이 나이 <laughs> 늙어가고 있어가지고 미안.
와, 뭐야? 타릭 존나 센데? 뭐냐? 저 봐줄 순 있거든요? 조금 걸리긴 함, 근데.
아, 저게.
얘 잡으면 레벨업이긴 한데. 럼블아. 그르지. 나이스 샷. 어! 씨부레!
아, 집 가고 싶다. 한 대 손해봤네.
빼야, 아, 잡아야겠다, 그냥.
뭔 일이야? 나도 몰래. 당신들만 재밌어. 무슨 일이야? 뭔데?
아, 스타리 너무 재밌네, 진짜.
나이스. 지렸고.
아, 씨, 이들이. 개 짜증나네.
지렸고.
아니, 타릭인데 이걸 왜 싸우냐?
아, 다 풀렸다.
나가겠네. 똥선 밟아야겠다. 아, 저거 너무 아쉽다.
잠깐만, 조금 애매한데?
올라프 와요, 그거. 올라프 와, 올라프 와. 우와, 나 가는 중, 가는 중. 내 쪽으로 오면은 살릴 수는 있음. 도끼 한 번만 피해줘. 그치.
나이스. 나이스.
뭔데?
이거 아지르, 뭐야.
뭔데?
맞장면이야? 나네, 나네요? 난 몰라. 해?
해줘.
오케이, 오케이.
해줘.
오케이.
아니!
오케이.
아니!
아니, 다 여기까지 기다렸어요. 밥상 차려놓을 때까지 top은 원래 안 먹어.
아니!
안 해. 아, 솔직히 거기서 살아간 그 시점에서 아드레날린이 과다 분출돼가지고 졸도 일보 직전이었어가지고 미안합니다.
아니, 타릭인데 왜 근접전을 안 하는 거야?
판단이 안 돼. 미안합니다. 킬 생각 못했어요.
쫄지마, 쫄지마!
안 쫄아, 아니, 안 쫄아, 안 쫄아.
이젠 빼야 되긴 하는데.
아, 난 안 빼, 난 안 빼, 난 안 빼, 난 안 쫄아. 얘 때려, 얘 때려.
나봐줘, 나봐줘, 나봐줘!
얘 죽여, 얘 죽여, 얘 죽여, 얘 죽여, 얘 죽여.
나봐줘, 나봐줘!
할만하지 않나? 여기 갇혔는데 올라프? 아, 엘리스 간다고? 바로 가자.
치감이 왜 못나 했네.
나 치간 팔아도 돼요?
몰라요. 팀원한테 물어봐요.
내가 벽 풀으라겠어? 벽 전문가인데? 어? 괜찮아.
벽 전문이라 벽에 박았나? 궁 조금 허투루 빠졌다, 얘도. 우와, 잘 치는데. 잠깐만, 못 지켜준다.
나 죽음. 어, 조져?
아니, 이거 진짜 그렇게 poking으로 쓴다고?
아니, 이건 poking도 아닌데? 나 뒤에 그냥 막함.
뭐해, 얘? 나 타워 그런데? 그거 날리면 난 아픈데?
잡고 끝내, 잡고 끝내. 나! 나 게임 못해. 난 이 게임 못해, 이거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